가벼움 그리고 엄청난 흡입력, 이 두 가지를 만족시키는 청소기가 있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네.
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네.
자, 오늘 벤하임입니다. 250억의 매출 신화를 이뤄내는 생활가전 전문 브랜드거든요. 근데 여러분 오늘 가격 보셔야 돼요.
네.
대박이죠? 지금 방송에서만 신년 특가, 이거 10만 원 위쪽 가격 아니었어요?
야.
아니요, 오늘 97,600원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너무너무 소중한 시간, 그리고 여기에 적립금까지 별도로 들어가거든요. 그럼 10,260원을 또 적립하실 수 있는 기회까지, 오늘 가격 혜택은 뭐 끝장나죠?
네. 그렇습니다. 고객님 정말로 제가 미팅하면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이 가격은 정말 고객님들이 득달같이 달려들 가격이다.
<laughs>
고객님 색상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레드하고 그레이 색상이 준비가 되어 있고 저희가 다양하게 챙겨드리는 연장관에 다양한 틈새 브러쉬, two-in-one 브러쉬, 여기에 거치대인데 고객님 거치대도 딱 충전, 아니 거치해 놓으시면 자동 충전이 되는 그런 거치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오. 그럼요. 지금 레드하고 그레이 색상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네. 네.
되게 가벼운데 흡입력이 엄청나요.
맞아요. 고객님 560g의 가벼움, 하지만 얼만큼의 흡입력을 갖고 있느냐 보시면 고객님 제가 여기다 딱 갖다 대볼게요. 먼지를 잡으면 놓지 않아요. 보시면 먼지를 딱 잡으면 놓지 않아요.
어머, 어머.
그만큼 흡입력 자체가 청소기의 무게를 이겨낼 만큼 정말 말 그대로 극강의 가벼움.
그럼요.
그렇게 청소를 해보실 수 있는 게 지금 함께 하시는 바로 벤하임입니다.
그럼요. 그래서 저희가 얼마나 가벼운지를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예. 보여드릴게요. 예.
저는 세상에 우리 애들만 시소를 타는 줄 알았더니 얘도 시소를 탔어요.
<laughs> 예.
보세요. 지금 요 본체를 저희가 걸어놨는데 560g인데 지금 우리 어머, 창훈 씨 뭐 하는 거야?
맞아요. 네. 저희 여기에다가 커피 한 잔 걸 거예요. 고객님들 식사하시고 나면 항상 커피 한 잔씩 들고 다니시잖아요.
그쵸?
그 정도의 가벼움입니다. 보세요.
어머머머머, 어머머, 어머, 어머나 세상에.
쭉 이렇게 내려오죠. 그러니까 청소기의 무게가 이 정도라고 하면 아마 이제 써보시는 분들은 다 무슨 생각 드시냐면 너무 가벼워서 손이 자꾸만 가요.
어머나.
그런 청소기예요.
그렇죠. 손이 가요, 손이 가.
예, 예.
그러면서도 흡입력은 떨어지지 않죠. 그래서 저희가 흡입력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저도 집에서 봤을 때 어머 이게 무슨 자석이야?
그렇죠. 네.
막 이랬던 생각이 들 정도로 쫙쫙 빨아줘요, 진짜.
<laughs> 예. 고객님 아실 테지만 BLDC 모터는요, 브러시리스 모터라 그래서 정말 뭐랄까 우리가 그 고급의 뭐 드론이라든지 날아다니는 거 거기에 쓰이는 바로 그 모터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여러 가지 뭐 작은 알맹이부터 해서 이렇게 큼지막한 것도 이게 BLDC와 더더군다나 또 리튬이온 배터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고 동전도 단추도 놓치지 않고 다 하나씩 쫙쫙 흡입하는 게 바로 이 제품이에요.
아. 어머머, 오, 어머. 그러네요. 어머. 웬일이에요?
예.
완전 크고 작은 먼지 한 번에 쫙 흡입이 되고, 그리고 저희가 연장관을 드리는데 이게 대박이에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바닥 청소도 다 하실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 내가 핸디로도 쓰실 수 있겠습니다만 당연히 바닥 청소까지도 가능하실 수 있게.
오,
이게 고객님 진짜 저기 뭐랄까 워낙 슬림하기도 하니까 보통 침대 밑에나 소파 밑에 자꾸만 보이는 것들 있잖아요.
야, 그렇죠.
이런 것들 가감 없이 다 가지고 오고요.
그렇죠.
무엇보다 이제 다른 청소기들은 핸들링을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는 너무 가벼워가지고요. 핸들링조차도
웬일이야, 웬일이야.
아, 이렇게 가볍게 청소가 되니까 정말 말 그대로 청소하실 맛이 나실 겁니다.
오. 그럼요. 이렇게 가볍게 흡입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다는 게 이게 기술력이고요.
예. 그렇죠. 네.
사실 저는 이 화장대에서 너무 잘 쓰고 있고 요거 요렇게 갖다 놔도 무슨 인테리어 소품처럼 너무 예쁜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도 머리가 되게 길잖아요.
네. <laughs>
머리카락 엄청 빠지거든요. 자, 그러면 그냥 바로 보이는 즉시 그냥 갖다 대면은 어머나!
네. 맞아요. 그냥 보인 때마다.
너무 잘 되죠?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 저희가 연장관을 또 별도로 드리거든요.
네.
요거를 딱 그냥 삽입을 딱 하신 다음에 딱 끼우고 그 다음에 또 다시 분가루.
그렇습니다. 끼시면 돼요. 네. 이 안쪽에 분가루며 머리카락이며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런 데를 그냥 내가 쏙쏙 들어가 쪽집게처럼 다 잡아내는 거예요.
아우, 좋다. 어머, 쉽다.
그러니까 이 안쪽에 먼지 자체가 아무리 머물러 있더라도 다 집어낼 수 있는.
요렇게 쓰시는 거예요. 어머머.
또 이렇게 해놓으시면 자동 충전이 되니까 또 내가 청소할 때 편하게 쓰실 수 있는 거죠.
그럼요. 아, 그리고 뒤쪽에 딱 이렇게 거치하시면 되니까 요것만으로도 정말 간편하게.
예, 맞습니다. 네. 또 하나, 우리 남편들이 생활하는 서재 공간은 참 먼지가 많아요. 그렇죠?
그쵸.
<laughs> 보통 이제 이런 키보드 같은 경우에 마찬가지인데 저희가 two-in-one 브러쉬 드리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쭉 당기시면 브러쉬가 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고객님 여기서 청소기를 바로 켜신 다음에 이런 먼지들을요 그냥 쑥쑥 쓸어 담는 거예요.
담죠, 담죠. 어머!
우리가 청소기라고 하면 뭔가 둔탁하게 잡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얘는 진짜로 뭐 하나 젓가락 잡는 기분으로 청소하시기가 너무나 편하실 거예요.
와! 그러네요. 야, 대박. 요즘에는 또 겨울철에 이 정전기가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먼지가 계속 달라붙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그냥 수시로 꺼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고객님. 다시 이게 또 들어갑니다. 이게 들어가니까 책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여러 가지 먼지들 정말 많이 끼잖아요.
아, 왔다 갔다.
이런 데도 한 번씩 쭉 지나가 주시면 청소가요.
그렇죠, 그렇죠. 야.
와, 기가 막히네요.
그러니까 옷이 있고 종이가 있는 드레스룸이라든지 서재에서는 정말 잘 쓰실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기본 먼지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뭐 선반이라든지 이런 먼지 너무나 괜찮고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요런 데입니다. 콘센트 같은 데도 고객님 보세요. 이게 갖다 대면은 쭉 들어와요.
어머머. <laughs> 어머.
갖다 대면 쭉 들어와. 쭉쭉쭉 청소하시고 나서 무엇보다 또 솔로 한번 쭉 당기시고 나서 한 번씩 쓸어주시면 청소가 너무 잘 되고, 이런 데 막 먼지 끼면 위험하다 하잖아요.
아우, 좋다.
이런 데를 내가 청소가 하는 게 불편해서, 그러니까 청소기가 가벼우면 자주 청소하시게 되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리고 우리 집에서 진짜 깨끗해야 될 곳이 어디예요? 현관하고 창틀을 보면 그 집 주부의 살림 솜씨가 그냥 바로 나오거든요.
맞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여기도 너무 깨끗하게 잘 돼요.
그러니까 이런 방충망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막 춥고 이러면 여기 막 물 맺히죠. 밑으로 쭉 내려와요.
그럼요.
그러면 이 창틀이 정말 난리도 아닙니다. 그럴 때 고객님, 저희가 드린 이 틈새 브러쉬 있어요. 이걸 딱 끼신 다음에 고객님 보세요.
네.
한 번만 쭉 지나가시잖아요.
쭉쭉쭉.
야, 이거 보세요. 깨끗해지는 거 보세요. 그렇죠? 여기에 이어서 이 안쪽에, 이 앞쪽에 틈새는 너무 좁잖아요.
좁죠.
이런 데도 한 번씩 쭉 지나가 주시면 남기는 거 없이 깔끔하게 한 번의 청소가 완성이 됩니다.
야, 뭐야. 이게 워낙에 흡입력이 좋으니까 연장을 껴도 그 흡입력 그대로.
예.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창틀도. 그리고 저는 가벼우니까 어디로 가요?
맞아요. 예. 가벼우니까.
어디로 가요? 차로 가요.
차로 가시는 거예요.
차로 가셔야죠.
고객님, 더더군다나 이게 세차를 실내 세차하실 때마다 내가 불편스러운 게 동전 넣고 막 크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지 그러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laughs>
우리 아이들이 뭐 보통 이제 과자 먹다 보면 흘리잖아요. 이런 위쪽에 있는 먼지들도 고객님 보세요.
네.
그냥 쭉 가져가시면 돼요. 쭉 가져가면 깔끔하게. 지금 고객님 이게 지금 저희가 가죽 시트거든요. 이런데도 이 안쪽도 한번 해볼까요?
안쪽, 안쪽.
안쪽도 쭉 한 번만 지나가 주시면 뭐 하나 남는 거 없이 청소가 너무 잘 되죠.
안쪽, 어머! 그러면 잠깐만요. 요 밑에 머리카락이라든지 뭐 과자 분석이 되게 많이 빠지는데?
네. 할 수 있어요. 고객님 잘 보세요. 이게 워낙 슬림하다 보니까 이 안쪽까지 싹 들어갑니다.
야, 싹 들어가네요.
이렇게 들어가 이 안쪽에 먼지 진짜 많잖아요. 막 별의별 게 다 있잖아요.
많죠.
다 집어내고 여기에 이어서 지금 보시면 이런 시트 있잖아요.
오.
시트가 우리가 뭐라 여기 막 밟고 막 먼지 올라오고 이러잖아요.
야, 그쵸.
이런데 한 번씩만 쭉 지나가 주시면 청소가 너무 깔끔하게 잘 돼요.
이런데 툭툭 털어보면 미세한 먼지들 엄청 많거든요.
맞아요. 예.
완전히 끌어당겨줍니다.
그렇습니다.
완전히 흡입을 해주면서 가볍게 쓰실 수 있는데 이렇게 너무 깔끔하게 잘 됐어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고객님 짧은 시간 가벼우니까 569g이니까 너무나 편안하게 청소하실 수 있죠.
어머나 세상에. 가벼우니까. 아니 그러면은 나중에 청소기 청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청소기 청소가 어려우면 그거 어떻게 해요? 이거 물 청소 다 하실 수 있어요. 다 분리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면 먼지통부터 해서 여러 가지 뭐 이물질 다 버리시고 나서 그 다음에 분리세척 하시고 나서요. 여기에 필터까지 다 담궈서 필터도.
아, 필터도요? 다 필터도 싹 다 물청소.
예. 그렇죠. 보세요. 지금 보시면 필터까지 딱 분리해서 물에 담그실 수 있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모자란 게 뭐예요?
네.
극강의 가벼움에 흡입력에 뒤처리까지 깔끔한. 자, 오늘 베나임의 브랜드로 만나보시는데 AS도 무상으로 저희가 1년까지 진행을 해드립니다. 품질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니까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방송에서만 얼마요? 얼마요? 97,600원. 신년 특가로 저희가 준비해드리고 이것도 모자라서 저희가 하나 더 선물.
네.
10,260원에 적립금까지 돌려드리니까 요거 받으시려면 어떻게 하셔야죠? 모바일로 들어오셔야죠? 맞습니다. 모바일 앱 설치하시고요. 다운로드 받으시고 혜택도 받아보시고 적립금도 쌓아보시고 설치 어려우시면 저희가 무료로 다 진행해드리니까 어서 들어오세요. 자, 여러분 진짜 요즘에는 환기를 안 시키니까 그냥 쿠션만 톡 건드려도 먼지가 풀.
네. 네.
저희 집엔 또 개고양이를 키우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세요.
걔네들 또 이 털이 만만치 않거든요.
이게 먼지라는 게 고객님 재밌는 게 뭐냐면 나 여기 있을 거예요 알려주지 않아요.
온 집안을 돌아다니고 여기저기 다 붙어 있고요.
다 돌아다녀요.
근데 고객님, 우리가 보통 청소기라고 하면 야, 내가 이걸 어떻게 들고 다니니? 그렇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는 너무나 가볍습니다. 560g에 정말 가벼우면서도 BLDC 모터가 강력하게 흡입이 되니까 여기에 배터리도 리튬이온이에요. 그래서 고객님 써보시면 정말 내가 선택 잘했다. 그런 생각 드실 거예요.
손이 가요, 손이 가.
손이가.
계속해서 손이 가요.
<laughs> 맞아요.
이게 청소가 정말 습관이 될 수밖에 없는, 저희 집에 한 7개 청소기가 있는데 얘를 제일 많이 써요.
예.
얘 대박이에요.
그렇죠.
써보세요.
네.
벤하임입니다. 레드, 그레이 중에 여러분 색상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모든 이 부속품 다 챙겨드려요.
네.
제일 중요한 거는 560g. 이건 정말 여러분 보통 왜 한 근 끊어서 뭐 고기 잡순다 이러는데 그게 600g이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여기에
근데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초경량 청소기, BLDC 모터 흡입력 강력하게 여기에 다양한 또 헤드를 드리기 때문에 뭐 거실 청소부터 해서 저기 천장 몰딩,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다 청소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왜냐면 손을 들 수가 있구나.
그렇죠.
팔을 워낙 가벼우니까 너무 좋다.
위로 올리실 수 있어요. 예.
보관하고 충전하는 거 별도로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번에 딱 꽂아두시면 되는데 디자인적으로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이거 전용 거치대도 물론 다 포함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무상 AS 1년까지 진행을 해드립니다. 근데 가격이 사실 저 11만 원대도 선물하려고 하고 저도 이제 당연히 구입했고, 근데 아예 혜택가가 97,600원에 나왔어요.
네. 예. 네. 고객님, 이 가격대는요.
어떻게 된 거예요, 장훈 씨?
그러니까 제가 미팅 때 뭐라 그랬냐면 이 가격으로 고객님들한테 선배드리면 아마 폭발적일 거다. 왜냐하면 BLDC 모타만 생각하셔도 야, 이거 모타 가격은 나오나?
그러니까요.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고객님 너무 좋은 가격이에요.
<laughs> 그렇습니다. 여기에다가 저희는 SK는 별도의 적립금 또 드려요.
네. 역시 SK.
10,000원 넘는데, 어머, 9만 얼마로 내는데 10,000원 돈의 적립금?
네. 네.
대박이죠, 여러분. 오늘 저희가 무조건 가격은 선물로 챙겨드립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상상과는 너무 달라 당황한 눈빛. 사랑인지 전쟁인지 헷갈리겠지. 또 예고 없이 붐 boom boom 놀라도 몰라 you you you. 컴퓨터 시끝까지 널 위한 설렘. 나만 보게 하고 싶은 유일한 타겟. 들었다 놨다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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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못 차리게 you you you. Oh, 표정을 감춰보려 해도 아무리 맘을 숨겨봐도 끝나버린 너의 포커 페이스. Oh, 도발적인 내 줄다리기 쫄깃해지는 우리 사이 이 짜릿한 끝에 누가 이길지.
자, 여러분 지금 색상을 빨리 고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시간 확인하시고 들어오시는데 레드냐 그레이냐 요 색상만 선택하시면 다 챙겨드리는데 저희 집에 애개고 늘 말씀드리죠.
그렇죠.
애도 있고 개도 있고 고양이도 있는데 얘 털이 또 만만치가 않고 간식 주면 부스러기가 또 그렇게 또 많이 나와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 보시면 이런 부스러기잖아요. 이런 거 고객님 어떡하세요? 야, 테이프 갖고 와라 아니면 돌돌이 갖고 와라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청소기로 한번 쭉 갖다 대시면 보세요. 이게 쫙 이렇게 흡입이 되니까 가벼우면서도 BLDC 모타로 이 안쪽 모사 사이에 있는 여러 가지 먼지들까지 쭉 가지고 오니까 너무 편하고요.
야, 와, 대박이다.
여기에 또 이게 고객님, 우리가 카펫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소파 위쪽에 남편분들 맨날 여기 누워서 뭐 이렇게 먹잖아요.
소파 위쪽에. 그러네, 그러네.
<laughs> 혼나야 돼, 혼나야 돼.
그리고 머리카락 이런 거 진짜 많이 떨어지고 안쪽에 막 후벼 파면 막 엄청 뭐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이런 것도 고객님 그냥 편안하게 지나가 주시면 되는 거예요.
와, <gasps> 야,
이거 얼마나 편합니까? 그냥 쭉쭉 지나가 주시면 되고, 여러 가지 먼지가 혹여라도 있더라도 그냥 뒤에서 어머 먼지네, 가벼우니까 한 번씩만 쭉 지나가 주시면 이게 청소가 너무 간편하고 좋은 거예요.
와, 대박이다. 그러니까 이게 가벼우니까 계속 손이 갈 수밖에 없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집에서도 냄비 프라이팬 요즘에 무거운 거 안 쓰시죠?
예.
이제 가벼운 거 쓰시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무게가 얼마라고요?
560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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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60g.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진짜 560g인지 저는 보고서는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예.
진짜인지. 여러분, 560g 맞아요. 지금 이렇게 놨는데 어떤 거로 비교하냐면은 아이스 커피 많이 드시죠?
맞아요. 보여드릴게요.
이거 항상 들고 다니시잖아요.
커피 한 잔. 예.
그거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제가 놓을게요. 놓으면 이렇게 쭉 내려옵니다. 중요한 거는 무게 자체, 그 청소기가 갖고 있는 무게인데요.
<laughs> 와, 웬일이야.
이 무게를 아메리카노 커피 한 잔이 가지고 뜨는 거죠. 깃털같이 가벼운 정말 그런 청소기.
극강의 가벼움 하지만 흡입력은 또 놓치지 않죠.
예. 흡입력은 놓치지 않았어요. 보여드릴 게 뭐냐면 이겁니다.
당연하죠.
지금 보시면 제가 이 손바닥에다가 이렇게 대볼 거예요. 보세요. 먼지를 잡잖아요. 놓지 않아요.
어머머,
보세요. 딱 갖다 대 붙어요.
어머, 어머.
놓지 않아요. 그만큼 흡입력 자체가 청소기의 무게를 이겨냅니다.
이 두 가지를 만족하기 쉽지 않은데 여기에다가 가격까지 오늘 만족시켜드립니다.
예. 그렇죠.
9만 원대에 만나보시고 저희가 이 바닥 전용의 툴까지 함께 드리기 때문에 연장해서 쓰시면 돼요.
맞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고객님 지금 보시면 내가 무릎침에 있는 먼지들 아니면 가슴침에 있는 <laughs> 먼지들 가벼우니까 다 잡아내면서 무엇보다 그러면 저 안쪽에 있는 아니면 바닥 청소할 때는 어떻게 해요? 고객님 보세요. 그냥 한 번만 쓱 지나가는데 길이 나잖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청소를 댁에서 내가 보일 때마다 그때그때 하실 수 있어요. 가벼우니까.
너무 좋죠. 그리고 색상은 지금 우리 창훈 씨 들고 계시는 그레이 있고 그리고 레드가 있는데 이렇게 다 거치하면서 충전까지 다 하실 수 있으니까 굉장히 컴팩트하고 간편하게 화장대 옆에 두셔도 되고 아니면 거실 지나가는 길목에 두셔도 되고 아니면 뭐 부엌에 두셔도 좋고 다 좋죠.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아니면 두 대 하셔서 여기저기 놓으셔도 되고 세 대 하셔도 되고요.
센스다.
<laughs> 네.
선물하셔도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오늘 가격을 저희가 신년 맞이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야, 맞아요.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면서 97,600원이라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맞춰놨거든요.
맞아요. 네.
이 가격으로 여러분 들어오시고 여기에 별도로 모바일 PC 구입하시는 우리 고객님들 위해서 10,260원 돌려드리는 적립금의 행사까지 갖고 있습니다. 요거 저희 SK스토아에서 드리는 혜택이니까 꼭 잡아보시고요.
네.
무이자 6개월로 또 나눠내실 수 있으니까 한 달에 한 19,000원대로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 얼른 얼른 들어오세요. 워낙에 가볍기 때문에 그리고 흡입이 잘 되기 때문에 얘는 진짜 손이 가요, 손이 가, 손이 가요, 손이 가, 손이 갈 수밖에 없어.
<laughs> 네. 고객님, 나는 청소가 뭐 취미고 습관 이런 분들은 안 계시겠습니다만 어쨌든 하루에도 몇 번씩 내가 걸레질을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십시오. 한 달에 19,000원 고객님 너무나 훌륭한 가격에 혹여나 뭐 혜택 받으시면 지금 10만 원 안 되는 9만 원 후반대잖아요, 고객님.
네. 그렇죠.
이 가격에 BLDC 모터 리튬이온 배터리 여기에 스틱형 청소기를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이 기회는 꼭 잡으셔야 됩니다.
좋습니다.
예.
얼른 들어오세요. 지금 시간 확인하시고 주문하실 수 있는 시간 바로 챙겨드립니다. 아우, 이렇게 나중에 탈탈탈탈 털어버리시고 나서 요거 청소는 어떻게 해요? 어머나, 옆에 물이 있구나. <laughs> 물 청소하시면 돼요.
<laughs> 고객님 중요한 거는 먼지통 자체에서 먼지를 버리시는 것도 물론 너무 좋고요. 청소기라는 게 쓰다 보면 아무래도 먼지통 안이 좀 뿌얘질 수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이거를 내가 좀 뭐 다시 한번 쓰더라도 좀 산뜻하게 쓰고 싶잖아요. 그럴 때 물에 담그시는 거예요.
그렇죠.
필터까지도.
필터까지도 싹 다.
네.
여러분 어떠세요? 지금 레드, 그레이 중에 색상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560g. 야, 이게 사실 청소기에서 말이 되나 싶을 정도, 이게 무슨 그릇 하나의 무게인가 싶을 정도로요.
네. 아, 맞아요. <laughs> 네.
초경량의 청소기, 이제 뭐든지 가볍게 쓰시고 여러분들의 팔과 손목을 좀 걱정 덜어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BLDC 모터를 책정을 하고 있다 보니까 흡입력도 굉장히 강하고 여기 멀티헤드가 있다 보니까 뭐 여기저기 쓰임새가 너무 좋아요.
네. 이게 더더욱이 무선이니까요, 고객님. 여기에 거치만 딱 해놓으시면 보관과 충전이 한 번에 됩니다.
한 번에!
저희가 어댑터까지 챙겨드려요. 그래서 전용 거치대 포함이 되어 있는 구상입니다. 구성이에요. 여기에서 무상 AS 1년까지 저희가 말씀드릴 테니까요, 고객님. 가격만 딱 보시고 딱 보면 알잖아요, 우리가.
그럼요.
예.
여러분 지금 조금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색상 빨리 선택하시고 오늘 97,000원대에서 만나보시고요. 적립금까지 별도로 챙겨드립니다.
시간을 비워놔. 오늘은 절대 넘어갈 수 없는 밤이야. 우리의 시작에 불이 붙은 순간.
아직도 뜨거워 미쳐버릴 지경이야.
아, 왜 이렇게 다이어트를 많이 한 거예요? <laughs> 무게도 가볍고 가격도 가볍고 너무나도 가볍습니다.
네. <laughs> 야, 맞네.
한 560g 정도 되는데 가격대도 여러분 이게 핸디용으로만 나온 게 아니라 연장 툴이 있다 보니까 바닥까지 청소 다 되는데 근데 지금 97,000원 돈이란 말이에요.
네. 야, 그렇지요. 네. 9만 원대. 고객님, 내가 집에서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내가 그래도 내 몸이 좀 다이어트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 나도 너무 답답해요. 그러니까 고객님, 가벼운 청소기, 흡입력 좋은 청소기 SK와 함께 해보시죠.
네. 자, 97,000원대 여기 적립금까지 별도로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네.
빨리 들어오세요.
We gon' celebrate. 그 눈빛이 좋아. 넌 지쳐버린 하루의 유일한 빛이야. 나를 멈추지 못하게 하는 에너지야. 영원한 하나를 고르.